자, 그래서 지난 시간 우리 연이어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우리가 지금 보다시피 아까 지금도 간증을 보게 되어졌지만 중요한 것은 바로 제자들의 변화, 제자들의 변화. 제자들의 변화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는 것이었어요. 그죠? 지난 시간도 우리가 확인해 보는 바와 같이 제자들의 변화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다. 왜? 제자들은 이처럼 자기가 원하던 인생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사람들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시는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던 제자들이었다. 왜요? 자기가 이제 죽게 생겼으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니 이제 자기들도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인생 내지는 잡혀서 심한 고초와 거의 죽음의 이런 위협 속에 핍박 속에 자기들 또한 그렇게 될 거라는 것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옛날로 돌아가고자 했던 사람들이었다. 절대로 이 제자들은 자신들의 인생을 걸 만큼 그와 같은 믿음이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의 변화를 보게 되어지면 12명의 제자, 특별히 가룟유다 빼고 11명의 제자들의 삶을 보게 되어진다면 크나큰 뭔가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그들의 인생은 절대 변할 수 있었다, 없었다? 변할 수 없는 인생이었다. 결코 그들의 크나큰 일이 벌어지기 전까지 그들은 그렇게 진행될 때는 그들은 당연히 자기들이 원하던 고향집에 돌아가서 원래 베드로, 야고보, 요한 뭐 이런 사람들처럼 뭐 하던 사람이에요? 어부 출신으로서 갈릴리 호숫가에서 다시 옛날로 그렇게 아버지를 따라서 또다시 그렇게 뭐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다. 어부로서 다시 고기 잡는 일로 돌아가려고 했던 사람들이다. 그리고 그 다른 제자들 또한 여러 가지 이런 옛날의 모습, 세리의 모습, 이런 독립운동하던 이스라엘을 안에서 로마 집권하에 이스라엘을 독립시키려고 했던 독립운동에 옛날로 돌아가려고 했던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들을 변화시키는 그 강력한 그 근원적인 힘이 바로 뭐였냐? 그들이 변화되기 전까지 그들에게 엄청난 일이 일어나야 될 텐데 그들을 변화시킨 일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
그렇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그 사건 밖에는 달리 해석할 길도 없고 방법도 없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보고 만진 바 되어지는 그 믿음 가운데서 그들이 변하게 되어지는 인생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복잡하고 어려운 신앙생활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그 신앙이 결국 간절한 열망, 간절한 소망 속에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첫 번째다. 자, 그래서 제자들이 그렇게 변화가 되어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그로 말미암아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것을 증거하게 되어지고, 예수께서 메시아 그리스도 되신다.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이시다. 구약의 모든 예언을 이루시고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모든 인류의 죄를 십자가에서 대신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주셨다. 이렇게 수많은 이들에게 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이후에 또한 두 번째로 풀 수 없는 미스테리, 인류 역사 가운데 풀 수 없는 미스테리가 바로 뭐였죠? 두 번째로 바로 사도 바울의 변화였다. 사울의 변화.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러 다녔던 사울의 변화. 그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으러 다녀서 죽이려고 다녔어요. 왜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러 다닌 거야, 사울이? 왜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러 다녔다고요?
예수님께서 막 다른 사람들에게 막 치료해주고 일어나게 하고 그리고 다 막 고치셨잖아요. 그게 그 사울 딴에는 싫어서.
땡이죠.
아, 좀 힌트 좀 줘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아, 지금 힌트 줬잖아요. 너 지금, 사울은 유대인이고 바리새인이고 구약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그리고 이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믿는 사람이에요?
그리스도인이요? 예수님이요.
그러니까
왜냐?
왜 그리스도인들을 왜 죽이러 다녔냐고.
네. 아, 그리스도 왜 죽어 다녔냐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왜 죽이러 다녔냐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왜 죽이러 당했냐고요? 바로 그것 때문이에요.
그게 뭐겠지?
바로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님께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그래서,
하나님이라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라고 믿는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거의 뭐 완벽한 답은 아니지만 거의 8, 90% 이상 맞는 답이죠.
그래도 맞다 쳐요. 그래도 맞죠?
네, 맞습니다.
10달러니까.
박수. 네. 네, 그렇죠. 바로 자기들, 유대인들이 보게 되어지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왜 죽였어요? 결국은 예수님이 자기가 인간으로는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내가 나를 본 사람은 이미 아버지를 봤고 나와 아버지는 동일하다 그러고 막 이러면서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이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데 최전선에서 최고의 앞에 서서 예수님을 그 불과 3시간 만에 6시간에서 9시까지 그 3시간 만에 무조건 막 잡아가지고 신문하고 결국은 십자가에 매달기까지 빌라도 총독 앞에까지 가가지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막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너도 빨리 얘기해. 너도 빨리 지금 얘기해. 이렇게 해가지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다 얘기해서 결국은 예수님을 빌라도가 자기는 결코 죽이고 싶지 않다고 그랬잖아. 나는 이것에 대해서 나는 이 죄에 대해서 나는 손대기 싫다. 얘기했을 때, 그러면 그 모든 죄값에 대하여서 우리와 우리의 자손들이 짓겠습니다. 그러니 무조건 지금 십자가에 예수를 못 박으시오. 계속 그렇게 했잖아. 그죠? 바로 바리새인들이 그런 사두개인들이나 그와 같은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이와 같은 믿음으로 예수를 십자가 못 박아 죽인 거죠. 근데 불과 3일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진 거야? 그분이 예수께서 스스로, 예수께서 이렇게 무덤을 열고 나오시는 상황 속에서, 무덤을 열고 나오는 상황 가운데 어떻게 된 거예요? 스스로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이심을 모든 인류에게 증명해 주시는 사건 앞에 나중에 베드로뿐만 아니라 모든 제자들 또한 그렇게 일단락 먼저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때서야 정확하게 만났고, 그 뒤에 베드로가 회개와 함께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그 이후에 이 누구야? 유대인들에게 3,000명 앞에서 설교하고 메시지를 전할 때 너희들이 십자가 예수를 죽였지 않냐? 응? 너희들이 예수를 십자가 못 박아 죽였다. 하지만 그분이 그리스도 되신다. 우리의 주가 되셨다. 그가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다라고 전하는 그 과정 가운데 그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인지하게 됐고, 그 앞에서 회개가 터지게 되어졌고, 그들 앞에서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들이 유대인들이 3,000명이 회개하고 초대교회가 시작이 됐고, 5,000명이 또 회개해서 또 이렇게 교회가 더욱더 흥왕해지고 번성해져 가는 교회가 처음 시작하게 되어지는 역사가 벌어진 거잖아요. 그 중간에 그 가운데서 누구야? 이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은 이걸 알았던 거야? 몰랐던 거야?
몰라.
몰랐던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이런 정말 이런 이단의 괴수와 같은 인간들이 있냐? 어떻게 인간을 하나님으로 믿을 수가 있냐? 어떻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우리 여호와 하나님 이 우리의 아도나이를 이렇게 무시할 수가 있고 이렇게 짓밟을 수가 있냐? 어떻게 이 이단 중에도 이단 같은 이와 같은 이 뼈채 갈아먹어도 현찮을 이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인간들을 내가 다 죽여야겠다. 우리가 다 저 이단들을 하루속히 빨리 죽여서 없애서 더 이상 이 교회가 또는 이 세상에 이와 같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존재들이 없도록 빨리 하루속히 각 마을마다 도시마다 돌아다니면서 한 명이라도 더 찾아내서 죽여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다니던 사람이 바로 누구였다고요?
사울.
사울이었다는 거예요. 사울. 근데 이 사람 앞에 어떤 일이 벌어진 거야? 이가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이가 갑자기 어느 날부터 그렇게 돌아다니던 각 마을마다 막 사람을 뭐 죽이러 그렇게 다니던 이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변화되어져서 갑자기 어떻게 된 거야? 응? 오히려 유대인들 앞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 가는 곳마다 회당에 가서 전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40번 이렇게 40번이나 맞는 매를 세 차례나 맞고, 뭐 동족들로부터 심각한 구타를 당하고 돌로도 맞고, 그리고 가는 곳마다 이렇게 수많은 핍박을 받게 되어지는 이 과정 속에 나머지 13권이나 되는 신약성경을 이 바울이 쓰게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인류 역사에 만약에 바울이 없었다면, 그리고 제자들이 없었다면, 제자들의 변화와 바울이 변화가 없었다면 우리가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어.
우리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왜? 교회 자체부터 시작도 되지 않을 뿐더러, 교회가 시작되지도 않을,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이 교회가 시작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신약 성경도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어.
신약 성경도 우리에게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있을 수가 없는 거지. 신약 성경도 우리에게는 없는 거예요. 구약 성경만 믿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우리 또한 어디야?
유대.
유대인들처럼 믿겠죠. 유대인들처럼 그냥 회당에 모여서 이렇게 뭐 암송하고 이러는 걸로만 구약 성경의 믿음들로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겠지만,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함께 통하여서 예수님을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으로 믿게 되어지는 바, 우리가 이렇게 신약 성경과 그리고 교회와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되어졌다. 그러면 사도 바울의 그 변화가 어디에 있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말씀을 많이 암송해서인가? 아니면 사도 바울이 믿음이 엄청나게 대단해서 말 그대로 뭐 불을 받아가지고, 또는 뭐 또 내지는 어떤 환상을 봐가지고 뭔가 뭐 어떤 무엇 때문에 사도 바울이 사울이 바울이 되었을까?
이것도 500원 내기예요.
뭐야?
아, 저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어요.
네, 여기 사도 바울도 결국은 고린도, 아니, 저기 우리 어디야, 사도행전 9장에서도 나오듯이 또는 23장인가도 나오듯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을 통하여서 자기의 믿음이 그리고 자기의 인생의 변화가 자기가 그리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으로 믿고 그 십자가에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죽어주신 사랑으로 믿고 인생이 변화된 게 어디에 있었다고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만났다. 그때부터 내 인생이 이렇게 바뀌게 되었다. 그러면서 아그리파 왕 앞에, 벨릭스 총독 앞에, 그리고 수많은 제사장들과 수많은 유대인들 앞에, 자기의 동족들 앞에, 그리고 이방인 모든 이방인들에게 가는 곳마다 부활의 증인으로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전하는 그와 같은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그와 같은 사도 바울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오늘 그 16페이지와 17페이지 그리고 일과를 정리하면서 우리가 그 인류 역사의 부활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아니고서는 인류 역사의 교회사를 풀 수도 없고 인류 역사를 이해할 수도 없다. 세계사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 우리 인간은 우리 스스로가 이 인류 역사를 바꿔가고 만들어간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분명하게 보게 되어지는 바 인류 역사는 바로 교회사가 중심이잖아요. 그죠? 교회사가 중심이다. 교회를 통하여서 인류 역사에 막대한 여러 우리나라조차도 근대사에, 근현대사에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고 그래야 말미암아 그 병원도 생기고 학교도 생기고 정말 지질하게 못 먹고 못 입고 살던 노예 신분으로서 살던 우리 인류잖아요. 우리의 대한민국 국민들이었고 대한민국이란 자체도 이승만이라고 하는 그리고 이와 같은 믿음의 크리스찬들을 통하여서 세워진 게 대한민국이었다. 음? 그리고 유관순 열사의 독립운동도 유관순 열사가 이렇게 예수 믿는 부활신앙으로 말미암아 전했던 믿음의 사람이었다. 그리고 또한 그 선교사님들의 그와 같은 피와 땀과 눈물로 세워진 이 한국 땅에서 복음의 그와 같은 역사 가운데서 지금 수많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이 땅에 그와 같은 복음의 씨앗이 뿌려졌고 그 복음의 씨앗으로 말미암아 정말 만약에 그 피가 없었다면 복음이 이 땅에 들어오지 못했다면 이 땅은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아마도 지금 어떻게 해요? 신분제도 가운데서 쌍놈과 양반과 또는 쌍놈과 양반과 그리고 중인처럼 그와 같은 신분제도로 일본, 인도처럼 그렇게 살고 있었겠죠. 인도는 어떻게 해요? 지금도 카스트 제도로 5가지 신분이 아직까지 그대로 있잖아요. 천민과 양민과 그리고 양반 이런 것처럼 지금도 있는 상황이다. 그렇지 않다면 아마 지금 일본의 속국으로서 아마 일본 치하에서 일본의 속국으로 그렇게 독립운동을 아직도 열심히 하든가 아니면 지금도 그와 같은 왕권 체제에서 이처럼 살 수밖에 없는 상황들로 가게 되어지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보기에는 인간이 만든 대단한 역사라고 볼 수 있지만 다 교회사가 중간이고 또 복음의 역사가 중간이고 또한 그 모든 과정들 가운데 그 모든 중심에는 그것을 풀 수 있는 교회가 이 땅에 왜 세워졌느냐? 왜 태어났느냐? 복음이 어떻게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되느냐? 그 모든 것을 풀 수 있는, 그리고 제자들과 사도 바울과 그와 같은 모든 부분들, 그리고 그 초대교회의 그 이후에 있는 모든 이와 같은 교부들의 역사들, 그리고 그 300년 가까이 되어지는 이와 같은 핍박의 초대교회 성도들의 핍박의 역사들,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뭐가 아니면 풀 수가 없다?
예수의 부활.
예수님의 부활이 아니면 인류사를 풀 수가 없고 그 어마어마한 빈 공간을 채울 수가 없다. 어떻게 하다가 교회가 이 땅에 세워졌고 어떻게 하다가 이 땅 가운데 교회가 되어진 거, 교회가 퍼지고 교회사가 세워지고 또한 교회사를 통하여서 카톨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 이르기까지 이처럼 모든 것이 어떻게 구속사가 나와 우리까지 이 종민이에게 이르기까지 이 복음이 전해질 수 있을까? 그리고 엄마 아빠에게 복음이 또 전해질 수 있을까? 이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길이 없다. 그리고 제자들의 변화와 사도 바울의 변화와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의 변화와 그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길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이 얼마나 인류 역사에 정말 어마어마한 핵폭탄의 사건인 것인지 우리가 인지하게 되어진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이 시간 헌금하는 친구들은 또 헌금하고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이렇게 귀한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과 같이 모든 제자들의 변화와 그리고 사도 사울이 바울이 되기까지 그리고 우리의 초대교회 성도들의 변화, 유대교에서 그리스도교가 시작되어지는 모든 과정들 가운데 부활이 없다면 그 어떤 것도 답이 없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한 이 땅에 교회사가 시작이 되어져서 수많은 핍박의 역사와 그리고 사탄은 이처럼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려고 하고 교회를 없애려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 구속사는 지금 우리에게까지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 나라를 여기까지 살리시고 이 나라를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그리고 나의 가정과 나의 삶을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구속사의 연속을 우리가 또한 보게 되어집니다. 정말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나와 우리가 더욱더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인생을 만나기 원하며, 이 땅 가운데 이 인생이 잠깐이고 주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주님의 나라가 곧 오게 되어지는 이때에 우리가 준비하고 온전히 이 세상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더욱더 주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인생 온 마음을 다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심을 믿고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